지금 이제 제 뒤쪽으로 보이는, 보이는 게 마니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스팔트 길을 한 오백 미터 올라왔지 싶은데 올라와 가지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은 어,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인데 계단길을 가지고 좀 힘듭니다. 여기 이제 뭐 한 오분의 일 정도 이제 올라왔는데 여기서 잠시 좀 앉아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갔다가 오늘은 정상에서는 못 잘 것 같아요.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비가 있으니까 텐트 자, 접고 이래 가지고 내려오면은 또 틀어야 되고 말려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그냥 정상 갔다가 내려와 가지고 올라오면서 받은 곳에서 하룻밤 자도록 하고 일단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와갑니다. 계단이 많아 가지고 올라오는 게 전부 계단길입니다. 계단길인데 이 코스가 빠르긴 좀 빠릅니다. 빠른 반면에 힘들고 조금 편하게 오면은 길이가 조금 더 거리가 멀겠죠. 멀는데 그냥 계단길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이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런 계단 전부 다 이런 계단길입니다. 계단길이라서 힘들지, 예, 그리고 뭐 배낭이 무게가 있어 가지고 올라가는 게 조금 힘들어 그렇지 그렇게 뭐 힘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다 와갑니다. 다 왔습니다. 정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곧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강화도 마이산입니다. 정상입니다. 강화도 마이산 정상이고 제 뒤쪽으로 보이는 것이 여기가 헬기장입니다. 헬기장이고 제가 이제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지금 막 도착했는데 비가 오지 않는다면은 여기 헬기장이나 여기 노지에서 그냥 자도 되는데 또 열두 시부터 비 소식이 있어 가지고 다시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오늘은 의문지 해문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니면 미세먼지인지 이렇게 꽉 깨 가지고 조망권이 너무 없습니다. 조망권이 없고 해가지고 그냥 지금 이제 다시 하산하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계단이 너무 가파르고 산은 사백칠십이 미터입니다. 사백칠십이 미터의 높이인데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닌데 계단이 너무 많아 가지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조금 고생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 다시 매표소 쪽으로 하산하면서 정자는 어디에서 일박할 수 있는 곳에 찾아가지고 잠자리를 만들겠습니다.